고무뜨기 돗바늘 마무리의 원칙은 겉뜨기는 겉뜨기끼리, 안뜨기는 안뜨기끼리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은 지금 뜨신 이 편물이 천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천에 지금부터 바느질을 할 건데 바느질을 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실을 뜨게 되죠. 그리고 만약에 뒤에서 바느질을 한다면 바늘을 꽂아서 이렇게 나가게 될 거예요. 그 방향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첫 코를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겉뜨기 코가 꼬이지 않고 바른 방향으로 보여지죠? 쭉 빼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코에 뒤에서 앞으로 넣어서 앞에서 뒤로 들어갑니다. 또 실을 쭉 끌어내세요. 끌어내면서 살짝 남기세요. 이제 어떤 코가 실이 통과됐는지 보기 위해서 살짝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처음에 뒤에서 앞으로 넣었던 이 코에 이번에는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어서 그 다음에 겉뜨기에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꺼냅니다. 이렇게 한번 바느질을 홈질을 하는 셈이에요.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그런 다음에 실을 당겨주세요. 탁, 탁 채듯이 가볍게 탁, 탁 채듯이 해주시고 다시 실을 끌어내서 살짝 남겨주세요. 겉뜨기를 한번 하고 나면 안뜨기를 한번, 다시 겉뜨기 한번, 안뜨기 한번이 계속 반복이 되고요. 조금 전에 겉뜨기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안뜨기 코입니다. 안뜨기 코 아까 뒤에서 들어와서 앞에서 뒤로 나갔죠? 그러면 이번에도 뒤에서 들어와서 앞에서 뒤로 나갑니다. 바느질 한다고 생각하세요. 천을 이렇게 한번 홈질을 했어요. 바늘을 끼우신 상태에서 실을 탁탁 잡아당기세요. 이걸 너무 느슨하게 하면 나중에 여기가 올록볼록 안 예쁘고 너무 쫀쫀하게 잡아당기면 신축성이 없어집니다. 가벼운 정도로 잡아당기시고 다시 해서 실을 남기세요. 조금 전에 안뜨기 했죠? 이번엔 겉뜨기예요. 들어가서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나옵니다. 다시 바늘을 꽂아둔 상태에서 탁탁 실을 끌어내고 조금 남기고 조금 전에 겉뜨기 했어요. 이번엔 안뜨기, 뒤에서 앞으로 나와서 앞에서 뒤로 들어갑니다. 다시 바늘을 꽂아둔 상태에서 탁탁. 조금 전에 안뜨기였죠? 이번엔 겉뜨기. 앞에서 뒤로 들어가서 뒤에서 앞으로 나옵니다. 탁탁. 가볍게 해주세요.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안뜨기는 안뜨기끼리 뒤에서 들어와서 앞에서 뒤로 나가고, 안뜨기 다음에는 겉뜨기, 앞에서 뒤로 들어가서 뒤에서 앞으로 나옵니다. 반복해 주세요. 그러면 모양이 이런 식으로 코의 모양이 살아있게 돼요. 뜨시다가 겉뜨기까지 마무리를 했는지 안뜨기까지 마무리를 했는지가 헷갈리시면 실의 방향을 보세요. 지금처럼 이렇게 실이 뒤로 나가 있으면 안뜨기까지 하신 거고요. 만약에 실이 앞쪽으로, 실꼬리가 앞쪽으로 빠져 있으면 겉뜨기까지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의 거의 다 원통을 돌아왔습니다. 지금 실이 뒤로 있으니까 안뜨기까지 한 상태죠. 그러면 겉뜨기 할게요. 앞에서 들어가서 뒤에서 앞으로 나옵니다. 마지막 안뜨기, 뒤에서 코가 잘 안 찾아지면 실을 조금 당겨보세요. 그럼 코가 보이게 돼요. 뒤에서 앞으로 나와서 앞에서 뒤로 들어가고, 이제 마지막 겉뜨기 코인데 지금 쭉 하신 걸 보면 각 코에 두 번씩 바늘이 들어갔어요. 그쵸? 그런데 마지막 코만 한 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코 들어가서 처음 떴던 겉뜨기 코에 한 번 더 통과를 시켜주세요. 방향은 같아요. 그래서 탁탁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실을 뒤로 가지고 와서 코 사이사이로 통과를 시켜서 감춰주세요. 뜨개실 감추는 거는 뭐 별 특별한 노하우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코의 결에 맞춰서 안 보이게, 나중에 풀려고 보면 도대체 실꼬리가 어디 있는 거야 짜증나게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실꼬리 감추고 자르시면 됩니다. 탄력 있게 완성이 되었어요.